연기와 불꽃의 짐승. 우선 내가 모은 영석을 사줄 손님을 만나러 가자. 아, 얘가 아까 첫 미션 깨고 나왔던 그때 얘기했던 거 가는 것 같아. 말이 안 되냐 왜. 얘가 영석 공급하는 단골 손님 만나러 가자고 했잖아. 골풀무산. 아, 이런 데는 좀 땅굴 들어가고 이런 데가 좀 많을 텐데.
こちらが十三桜での仕入れの品になります。
와, 엄청 많네 영석.
悪くない輝き、なかなかの一品じゃ。
얜 뱀인데?
やはりお目が高い。さすが道山様。これからもごひいきに。
얘 자폭맨 아니야?
霊石には少々鼻が利きます。
猿のくせに鼻も利くとはな、調子のいいやつめ。
いずれは私めも道山様のように仏の前で肉を食うほどの豪気さを身につけたく思うとります。
妙なおだて方をしよって。そこま で気負うなら新しい仕事があるぞ。
이건 매기는 거 아니야? 지켜 세우는 게 아니라?
ぜひともこの猿、藤吉郎めにお任せあれ。
와, 쟤 애니 진짜 잘 잡았어. 표정도 그렇고. 캐릭터성 진짜 지대로다.
食うか？
더러워, 꺼져. 먹기 전에 주든가. 한 입 먹고 주네.
道山様が言ってた刀鍛冶の村ってのはこ の先 だ。
도공의 마을은 이 앞이야.
お前は
도공의 마을? 여기 가서 뭐해? 일단 인사하고 고다마를 조금 미리 세팅을 해놓자. 홍남에서 아, 가호 이거 말고 이미 약사로 돼 있구나. 갑시다. 아, 그거 한번 써볼까? 원숭이? 근데 요력이 없네 또. 씨. 요력 생기면 원숭이로 카운터 한번 쳐보자. 원숭이 카운터 모션도 한번 봐야 되니까. 지금 이 새를 쓰는 이유가 카운터가 전진형이라서 카운터 쓰기 편해가지고 한 거거든? 여기 왜 죽었대? 노부시? 노부시 있네?
어디냐? 노부시한테 죽었다 그랬는데? 뭐지?
私はどうなってもいい。この子だけは見逃しておく
헉? 아이는 없는데? 이분이 뭐 안고 있나? 아, 얘네한테 죽었구나. 아니, 뭐 이런 애들한테 죽었어. 대머리는 쉬워 보이니까 대머리를 살려주자. 아이, 대머리 안 죽었네. 얘가 오기 전에 대머리가 죽었어야 되는데. 탁 하고 찔러버리기. 쉽잖아. 이렇게 하면 된다고.
ミノの不穏、この山奥にまで及ぶとは。
12렙. 미노? 얘들 왜 이렇게 레벨이 다 낮냐? 얘들 다 서브 안 하고 왔구나. 기왕 산 거 서브도 좀 하지. 다들 서브 퀘는 안 하네. 근데 뭐 사실 메인 퀘스트를 빨리 밀고 엔딩 보고 싶으니까 스토리 궁금하잖아. 너무 당연한 문이었는데 그냥 눌러보고 싶었어. 얘만 있을 리가 없는데. 이상하구만. 여기 고다마 있겠지? 뭐지? 이번 맵은 초반부터 되게 빈 게 많다? 일단 어그로 끌렸다 하면 그냥 바로 뒤로 나오면 돼. 뭐야! 이렇게 찾아볼 필요도 없어. 그냥 backstep 하면 돼. 뭐가 나왔으니까 어그로가 끌렸겠지. 어? 여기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 나 여기 사다리 못 봤는데? 아, 이쪽 뒤쪽에서 가네. 너희들은 뭐해 죽었니? 또 노부시? 또 부시야, 또 부시? 얘 꽁지머리는 아까 쏴보니까 한 방에 안 죽더라고?
하지만 대머리는 또 말이 다르지. 저거 대머리 죽이고 헬멧 쓴 애는 그냥 한 마리만 남기고 죽이면 되겠다. 그럼 이지 하겠구만. 오, 17레벨. 잘 봐야 돼. 또 레벨 높다고 불렀는데 찍어버리기! 빨리 죽든가 이씨. 장궁! 이거 활 센 거면, 아이씨, 활 센 거면 꽁지머리도 한 방 나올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왜 총이 안 나와? 총 지금 벌써 나오면은 좀 밸런싱이 안 맞나? 그래서 안 준 건가? 야, 이거 뭐 7, 8레벨에 온 애들은 좀 힘들었긴 했겠다. 근데 얘들 여기서 준 거 보면 뭐 풀링이나 이런 거 하나도 안 했을 거거든. 어쩌라고. 대머리들은 약해. 이 게임 특성이야. 아무것도 안 쓴 대머리들은 약하다. 찍어버리기. 이건 대머리 비하가 아니라 여기에 나오는 머리 민머리로 있는 애들은 거의 100% 다 약해. 뭐야? 있었어? <laughs> 몰랐네. 아, 상단을 좀 쓰고 싶은데 얘는 상단이 너무 속도가 너무 느려서 도저히 쓸 수가 없어. 눈이 너무 밝아. 고다마. 돌아가. 뭐야 또. 활쟁이구나. 소리가 활이네. 저기서 모였다 너네. 아, 이거. 아우, 눈뽕. 빨리 죽어. 아우, 눈 아파. 대퇴도? 대퇴도 한 번만. 갈 때 가더라도 대퇴도 한 번 정도는 괜찮잖아.
죽이렴. 쇽쇽쇽쇽. 몸통 경갑 시 모시기. 야, 이거 엄청 가볍네. 어? 이거 입으면 솔직히 저거 입고 캐릭터 이뻐지면 내가 저걸로 바꾸려고 그랬거든? 안 이뻐서 안 되겠어. 룩은 중대사항이니까. 아, 근데 닌자 머리카락이랑 이런 게 하나 정도 나와야 되는데. 아니다. 지금이라도 좀 쓸까? 화약부 이런 거 안 나왔나? 언제까지 머리카락 나오기를 기다려. 부적 있을 때마다 써가지고 그냥 빨리 스킬 포인트 1이라도 찍는 게 낫지. 아, 여기 눈뽕 지대로네. 얘 아까 여기서 죽었지. 아, 여기는 그래도 거의 길이 외길이라, 어? 부적? 외길이라 좋네. 애용도 가사은양. 획득 암리타랑 기력 28인데? 얘는 체력? 아, 야. 그래도 저거 공짜로 준 게 낫다. 여기 몹이 없다고? 왜 몹이 없지? 그럼 너구리인가? 어? 아닌데? 아, 역시 초반 맵이라 착해. 아니, 이렇게 적이 없어? 너무 이상한데? 아니? 이거는 유저 아니야. 이거 제작진이 심어놓은 거야. NPC네. 아, 미안하다. 아, 왜 나는 애들을 못 보지? 안 보여. 이게 더 가면 저 횃불 든 애가 어글 튈까봐 좀 뒤로 빠져야 돼. 그리고 대머링 표? 아, 아니, 이제 화살 없어. 일로 와봐.
어? 잠깐. 여기 쇼컷이다?
やるな。
아, 죽을 듯 말듯 하면서 안 죽네. 쇼컷을 딴 건 참 좋은데, 일단 요 쇼컷을 쓰려고 신사의 기도를 하는 순간 애들이 또 살아나겠죠? 그럼 귀찮잖아. 그것은 너무 귀찮다. 아, 저거 대박. 아, 너 진짜 봐준다. 와, 10피 은근 까였네. 하하. 귀찮지만 어쩔 수가 없구나. 쓰고 오자. <laughs> 쓰고 고다마 상점에서 화살 몇 개 사자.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일단 돈을, 아씨, 4,400원이야? 800원이나 남네 돈이. 정신 10까지 찍어. 지금 정신 찍는 거 나쁘지 않거든? 그 다음에 용맹은 됐고, 근력 그 다음 10. 인내도 10을 찍긴 찍어야 되는데. 아, 나 그거 사기로 했지? 아, 여기서 지금 내가 하려고 했던 거 두 개를 다 하자. 일단 이걸로 바꿔봐. 바꾸고 봉납에서 잡동시장 화살 몇 갠데? 아, 화살 한 발에 에? 실화야? 화살 한 발에 밥 3개라고? 도둑놈들이네 이거. 이거 카운터. 어? 뭐요? 어? 이건 무조건 이거네? 아, 이거 수호령에 따라 바뀌는 게 아니구나. 아, 나 얘가 무조건 저건 줄 알았어. 어? 야, 이거 조금 괜찮다. 낭명식 칼무덤 자동에서 25%. 야, 이거 괜찮은데? 근데 그냥 이거 써.
아, 진짜. 화살도 없구만, 씨. 니네 끝까지 쫓아올 거니? 그럼 가보자. 끝까지 쫓아오나. 테스트. Just test. 어디까지 쫓아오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끝까지 오진 않네? 계단 앞에 있던 애만 따라왔네? 죽여. 어? 아씨, 의로운 칼무덤 저거 소환할 뻔.
あの鍛冶屋の娘、どこに行きやがった。
아! 아, 알았다.
探し出せ。
그동안 대장간이 활성화가 안 됐었는데 이제 되겠네. 이폰다타라네 이번에. 일단 얘 불러. 대태도 되나. 내 대태도 내놔. 내놔. 내놓으라고. 죽었마. 중갑 다리. 아, 중갑? 어? 내 것도 중갑인데? 같은 거면 그냥 방어력 높은 게 좋지. 야, 맛집이네. 맛집이요. 탕. 찍어버리기. 아! 아, 이 새끼 약속네. 오, 죽어요. 어이, 건방진 녀석이. 칼. 대태도? 오케이, 대태도랑 장갑. 대태도. 내게 더 좋아. 미쳤음? 중단 공격으로 체력 흡수. 야, 이거 좋다. 체력 흡수 옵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잠그더라? 혹시 모르니까 잠깐 잠가놔. 장갑. 어? 78. 방어력 조금 떨어지면서. 안돼! 장갑 못 바꿔. 아씨. 좋다 말았잖아. 일단 이폰다타라 잡자.
어휴. 여기 뭐 지형도 좋구만. 어우 씨, 야야야야야. 안 올 줄 알았어. 뭐 쉬운데? 너무 쉬운데? 얘네 여기서 왜 죽었니? 알 수가 없다. 7레벨. 야, 넌 죽을만 했다. 15, 12, 12레벨이라. 너 좀 와봐. 나 얘기 좀 하자. 아니, 나 빼고 애들이 다 뭔가를 배웠어? 찍어버리기. 나쁘지 않아. 뭐야. 13, 1도, 됐어. 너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다. 젠부 필요 없다. 잠깐만. 장갑이랑 갑옷? 필요 없다. 머리통이면 몰라도. 아, 이거 봐. 왜 인왕은 산에만 가면 꼭 이렇게 지하를 파는 거야? 이해가 안 간다. 산 맵은 무조건 지하야. 땅파. 무조건 동굴이야. 어? 도매! 도매 아닌데?
あなた、どうやってここへ？私はトヨ。
아, 도요.
立派な刀鍛冶になりたくてここに。だけど、ごめんなさい。とにかく、この先も。
내가 도와줄게. 내 꼬붕이 되어라. 너 혹시 여기서 신사 못 봤니? 죽어. 아, 이거 안 먹고 갈 뻔했네. 신사 좀. 아, 2,700원밖에 없구나. 뭐야.
죽어. 어? 고다마. 아마 아까 그 지붕 쪽에 그 활쟁이 있던 지붕 그쪽에 있긴 할 텐데.
あのバカでけえ火事場、一体何が。
그 고다마 하나 있긴 할 텐데. 흔히 그런데 고다마가 있긴 하거든? 이런데 잘 봐야 된다. 갑자기 땅 훅 꺼져가지고 죽어요. 어? 소수부. 나이샷. 아우씨. 소수부를 왜 줬지? 여기는 내려가도 되나 본데? 여긴 빠져도 되는 깊이 같다? 하지만 빠지지 않을 거야. 바로 옆에 또 계단. 아니, 사다리. 타마시로 안 먹었나? 이폰다타라? 안 나왔었네. 아이씨. 이폰다타라가 좋은데. 12렙? 야, 너 다 보라색이다. 템 좋아 보인다. 아! 야, 씨. 야, 양손도끼 엄청 빠르다. 죽으려. 다리. 와, 씨. 하나밖에 안 주네. 쪼잔한 녀석. 적을 처치하면 뭐가 자동회복이야? 그렇게 써놓으면 전 잘 모릅니다. 아! 장난 하나. 어이, 어이. 와볼래, 잠깐? 어, 뭐야, 이놈. 왜 이렇게 세? 아하, 그걸 내가 맞아줄 것 같아? 아! 와, 씨. 아, 뭐야? 아, 저 바꾸는 사이에 겁나 맞았네. 상단 바꿔서 찍어보려고 상단 바꿨더니 너무 느려서 찍질 못했어. 이거, 아씨, 여기 영암이네. 아, 이런 데는 또 활이 필요한데.